서연이화는 경기도 안양시에 위치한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체입니다. 서연이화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육 점 영삼 퍼센트 상승한 만 구천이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팔일 대비 약 구 점 팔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칠일 이만 구천팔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 칠천칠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 천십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일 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서연이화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백사십사 점 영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육천칠백구십팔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십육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십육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오일 가장 많은 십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가장 많은 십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 점 오육 퍼센트에서 약 십 점 육팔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칠일 약 십이 점 팔팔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오일 약 구 점 사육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삼조 원이며
이천십오 년 이조 대비 약 오십 점 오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이천팔십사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천백팔십사억 대비 약 칠십오 점 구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육 점 영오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구백이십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팔백십삼억 대비 약 십삼 점 일칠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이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. 서연이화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오 점 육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오 점 영삼 배에 비해 약 십일 점 팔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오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영 점 육칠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오 점 사칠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삼 점 팔일 퍼센트, 알오이는 십 점 영오 퍼센트입니다.
서연이화의 시가총액은 오천백팔십사억 오백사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백삼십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팔십이 위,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 기준 팔 위입니다. 매출액은 삼조 사천사백칠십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오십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사십이 위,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 기준 육 위입니다.
영업이익은 이천팔십사억 천구백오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사십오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삼십팔 위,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 기준 육 위입니다. 순이익은 구백이십억 사천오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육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백팔십삼 위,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 기준 칠 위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